저는 지금 영어과외 알바가 끝난 후에 헬스장 등록하러 가려고 해요. 베트남이 공기가 좋지 않고 제가 항상 오토바이만 타고 가다 보니까 끼니를 걸러도 살이 찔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을 좀 쪼개어서 이번에는 헬스장을 등록해서 꾸준히 운동을 할 계획입니다. 요즘 하노이 오월달 말 접어들면서 점점 더 더워지고 습해지는 것 같아요. 한 달만 등록하면 좀 헬스비가 비싼데 그래도 일 년을 끊고 안 나가는 것보다 한 달 비싸게 내고 열심히 다녀볼 목적, 계획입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에 헬스 트레이너와 약속을 잡아놨기 때문에 저는 서둘러서 나가볼게요. 이따 봐요. 인도차이나 건물에 도착했어요. 지금 도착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인도차이나 건물 삼 층? 아, 아니다. 사 층. 사 층에 위치하고 있다네요. 저녁 되니까 진짜 사람 없다. 낮에 진짜 많은데. 여기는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 해요. 엘리트 헬스장이라고 베트남에서 좀 고급스러운 헬스장이라고 하네요.
À, cái này là một cái chị không có em hỏi rồi chị chị không mang tiền đâu. Ờ, cái này là một cái thẻ tạm cho em để khi mà bọn chị có thể cứng ấy, cái thẻ plastic ấy, sẽ gửi em luôn.
아, 아,
Ô số, cái ô có hai số sẽ là cái ô số tủ của em nhé, số năm mốt.
음. 남, 아, 아, 너 람머콩.
Đây số năm mốt. Hả? Ừ, ừ.
아,
Còn đây là cái mã số để mở tủ.
어.
Tủ đang khóa thì em phải bấm cái mã số này, bấm chữ C trước nhá.
음, 음, 음.
C này, bảy, tám.
이 위에는 남은 시간, 칼로리, 내가 지금까지 달린 거리. 이거는 강도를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사는 너무 힘들어요. 이면 적당히. 강도가 올라가면 얘도 같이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칼로리 측정이 자동적으로 되고 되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지금 저 이제 운동 다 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운동해서 그런가 얼굴이 너무 빨개요. 이렇게. 그래도 오랜만에 운동하니까 진짜 개운하고 땀도 빼고 피부도 좋아지는 느낌이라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에스컬레이터도 고장나고 운동 정말 많이 하는 날이네요. 집에 가서 오늘 씻고 자야겠어요. 저 집에 도착했는데 운동을 했더니 배가 너무 고파요. 그래서 아는 동생이랑 골드마크시티 아파트 주변에서 치킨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운동 진짜 열심히 했는데. 치킨? 치킨 반반 시키자.
어, 좋아요.
너 뭐 좋아해?
저는 후라이드 빼고 다
지요. Hai chai bia. 어, 와, 뭐 세트, 세트 못.
저는 안 쓰길 원하고 있고 걔네들도 제가 천천히 말하면 다 알아들을 거래요. 그러니까 초급이 했을 때 초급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제가 한다고 한 거예요. 초급이 아니라니까. 아 그래? 초급 삼인데? 초급 삼. 네? 아, 아, 초급 삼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초급 일, 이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어. 그러면 막 제가 한국어만 한국어만 아예 약간 식인데 그 정도는 아닌데 저도 그거 할 때 되게 힘들었어. 아, 왜냐면 그거야. 그 문제가 너랑 달라.
이게 매콤 파닭 치킨. 맞지? <laughs> 이거 뭐였지?
이게 아니 화이트 파닭.
눈꽃? 아니, 아, 화이트 수살?
저 화이트 파닭 순살.
먹자, 먹자. 아, 진짜 맛있겠다. 어, 얼굴 진짜 부었다. 전 이제 출근 준비하려고 해요. 얼른 화장하고 나가봅시다. 저 아이라인 그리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아이라인이 잘 그려지면 그날 하루는 기분이 좋은데 좀 이상하게 그려지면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아요. 다들 그런가요? 진짜 얼굴 많이 부었다. 얼굴 많이 부어서 화장을 해도 별로 차이가 없네. 그래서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이제 출근 준비 다 끝나고 어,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뭔가 빠진 것 같죠?
베트남은 비 오는 거랑 차 막히는 게 관련성이 매우 깊어서 항상 제가 일어나야 하는 시간 십 분 전에 일어나요. 그래서 커튼을 보고 비가 오면 그때 바로 일어나고 비가 오지 않으면 십 분 더 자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저는 아침마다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다행히게도 회사 일 층에 스타벅스랑 하이랜드 커피가 있어서 항상 거기를 이용하고 있어요.